오늘 다운타운에서 미국 거점 세종학당 개원식이 열렸습니다. 그동안 한류의 인기를 타고 한국어 교육에 대한 열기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곳은 앞으로 미주 지역 세종학당을 총괄 지원하는 기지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박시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 거점 세종학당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엘에이 한국문화원은 케이팝 등 한류 문화를 통해 한국어를 배우려는 수강생이 늘어남에 따라 엘에이 다운타운에 미국 거점 세종학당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미국 거점 세종학당은 앞으로 남미를 포함한 미주 지역 세종학당의 행정, 교육, 컨텐츠 등을 직접 관리하게 됩니다.
엘에이 거점 세종학당은 우리 세종학당 본부에서 직접 이제 직원도 파견하고 모든 자원을 우리가 직접 이제 하기 때문에 그 인력이나 콘텐츠나 전문성이 확실히 높기 때문에 이제 그 전체 총괄을 하면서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엘에이를 미주 거점 세종학당으로 자리 잡은 이유는 미주 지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한국 콘텐츠와 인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헐리우드이 자리 잡고 있어 한류 문화의 보급을 넓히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헐리우드가 위치한 이게 엘에이에, 그리고 특히 인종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가장 세계에서 다양성을 가진 엘에이에 이렇게 거점 세종학당이 개설되게 된 것은 매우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미국 거점 세종학당에서는 한국어 초급 과정의 교육이 실시되며 한국문화원에서는 중고급반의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칠십여 명이 등록했습니다. 벌써. 해서 이제 그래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고 일단 칠십여 명을 하면서 이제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 또 수요가 늘어나면은 이 공간이 좀 좁으면은 우리가 다른 또 이제 공간을 또 이제 임차를 해 하든지 그럴 계획입니다.
한편 세종학당은 현재 전 세계 쉰네 개 나라에 백십사 개가 있으며 이번 미국 거점 세종학당은 베트남, 인도네시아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KBS News 박심원입니다.